엄마 한비 떼치해자.
앉아. 무릎 꿇어. 무릎 꿇어. 때린다. 그럼 몇 명 무릎 꿇어. 무릎 꿇어. 그럼 몇 명 할까? 무릎 꿇어. 무릎 꿇어. 그럼 안 때릴 거야. 손 들어. 웃지 마. 때리 몇 명 한다. 몇 명 손 들어. 주먹 쥐어. 누가 저렇게 하라 했어? 응? 저 왜 저렇게 했어?
싫어.
무릎 꿇어.
싫어.
딱 앉아서 어 빨리 앉아. 무릎 꿇어.
싫어. 아야.
만세. 손 들어. 주먹 쥐어.
엄마 가방 저 왜 그래?
어 맴매한다. 빨리 손 들어.
엄마 저기 가방 왜 그래?
어 저렇게 누가 하라 했지? 떼찌 할까?
주세요.
맴매 때릴까?
<laughs>
일로 와, 일로.